자, 3차항인데 3차 계수가 1인 3차 함수가 절대값 fx 한 게 0에서만 미분이 불가능하대. 그리고 0인 근이 이 사이에 있대. 적어도 하나 있대. 3차 함수는 근은 몇 개? 3개인데 0 되는 놈이 0에서만 미분 불가능하고 1과 4에서 적어도 하나 실은 갖는다. 얘를 잘 보시면 만약에 3차가 이렇게 되어 있다 그러면 절대값 했을 때는 이렇게 첨점이 되어서 미분이 불가능한 게 몇 개? 3개 생긴다고. 그럼 여기서는 0에서만 미분이 불가능하고 근이 또 있대. 그러면 이것처럼 첨점되는 건 0이잖아. 이렇게. 근이 있으면서도 미분이 가능하려면 이렇게 뭐라 접해야 되잖아. 그러면 이렇게 되죠. 그러므로 미분은 여기서는 가능하단 말이야. 이 말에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게, 아, 이 함수가 하얀 함수가 fx고 근이 1과 4 사이에 이렇게 있구나. 0에서는 그냥 중근 아닌 그냥 근 같구나. 이게 이 문제 풀 때의 핵심적인 사항 다 된 거예요. 따라서 fx는 x의 x 빼기 알파의 제곱이에요. 이 상태에서 뭐래? f1과 f'1의 최대 최소 구하래. 근데 여기서 알파 범위는 1에서 4 사이다. 자, 그럼 f1은 1 빼기 알파 제곱, f'1은 fx 미분해야 되니까 1 x 빼기 알파 제곱 더하기 x 2의 x 빼기 알파. 따라서 얘는 x 빼기 알파로 묶어내면 x 빼기 알파 더하기 3x예요. 아, 3x 아니고 2x지. 2x여서 합이 3x인데, 자, 이렇게 돼요. 따라서 x 빼기 알파 3x 빼기 알파 이렇게 됩니다. 따라서 f'1은 1 넣으니까 1 빼기 알파 3 빼기 알파 이렇게 나오네. 자, 따라서 이제 할 일은 f1, f'1은 1 빼기 알파에 요 둘이 곱하니까 세제곱에 3 빼기 알파 이렇게 되죠. 이 함수의 1 이상 4 이하에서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. 자, 이제 다 했어. 이제 위에 거와 전혀 관계없다고.
얘를 G 알파라고 두면 얘가 기분이 나쁘잖아. 요거를 알파 빼기 1의 세제곱하고 그 마이너스를 여기에 고쳐 쓰면 이렇게 되죠. 알파 범위는 1에서 4 사이. 자, 그럼 이거 일단 그림 한번 그리면 그릴 수 있어도 되는데 1, 3이고 얘가 어떻게 돼? 이렇게 돼서 3을 통과하고 1에서 이렇게 3중근 같네요. 3중근 가지니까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멋있게 이렇게 올라가는 이런 형태의 모양이에요. 자, 맞나? 아닌 거 아니야? 자, 1 넣으면 1 빼기 알파. 맞잖아. 그러면 1 빼기 알파 세제곱에 3 빼기 알파, 알파 빼기 3. 맞죠? 그럼 1에서 4 사이에 최소값 구하라니까 느낌이 1에서 4 사이니까 4일 때가 제일 크겠고 여기에 미분해서 0 되는 지점일 때가 제일 작겠지. 자, 판단인데 일단 미분을 합시다. 그럼 G prime 알파는 3의 알파 빼기 3 제곱, 알파 빼기 1제곱, 알파 빼기 3 더하기 알파 빼기 1의 세제곱. 알파 빼기 1의 제곱으로 묶어내면 3알파 빼기 9 더하기 알파 빼기 1는 알파 빼기 1의 제곱 4알파 빼기 10 0이니까 알파는 1과 2분의 5잖아. 그럼 요 점의 좌표가 2분의 5예요. 그러면 범위는 이 범위지. 그러면 최대는 4 넣었을 때고, 그럼 4 집어넣으면 1이고 4 넣으면 3, 27. 최소는 2분의 5 넣은 거잖아. 얘가 2분의 5 넣으면 2분의 5 빼기 2분의 2니까 2분의 3, 8분의 27. 그 다음에 2분의 5를 넣으면 2분의 6이니까 마이너스 2분의 1. 따라서 마이너스 16분의 27. 최대는 27, 최소는 마이너스 16분의 27이 답이 됩니다. 끝. 여기서 키는 요 모양이다 라는 거를 찾느냐가 문제.
근이 있어도 절대값 했을 때 근이 존재하려면 이것처럼 접하거나 삼중근을 갖는 경우나 그것도 접하긴 하죠. 그렇게 되는 형태다라는 거예요.